안녕하세요. 굿모닝 총각들의 홍보 담당 아나운서 김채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바로 현대의 아이서티 차량입니다. 이 아이서티는 해치백 차량이죠. 과연 어떠한 특장점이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러 가시죠. 네, 그럼 이 매물의 프로필 먼저 짚고 가셔야겠죠. 현대의 아이서티 일 점 육 브이브이티 프리미어 쥐색 색상 차량입니다. 어, 가솔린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팔 년식, 최초 등록일은 이천팔 년 오월 팔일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렇지만 조수석 쪽에 휀다 단순 교체건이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 정도 연식 대비해서 이 정도라면 운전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내부와 외부 저와 함께 살펴보러 가시죠. 네, 그럼 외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상 먼저 보시면요, 쥐색 색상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뭔가 은은한 회색빛이 감도는 고급진 쥐색 색깔이고요. 그래서 해치백이지만 뭔가 고급적인 이미지 잘 확인하실 수 있고, 또 본넷부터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는 이 부분에서 걸리적거리는 흠집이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헤드라이트 여기 보시면 백화현상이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 연식 대비해서 백화현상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나 유리처럼 깨끗하게 어, 보이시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타이어와 휠 또 체크 안 할 수 없겠죠. 타이어와 휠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어, 타이어 상태 전반적으로 양호한 편이고요. 휠이요, 어, 연식 대비해서 이 정도 생활 흠집이라면 이 전에 차주분께서 정말 운전을 안전 운행하셨던 것 같아요. 너무너무나 어, 관리 잘 된 휠과 타이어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보시면 네, 사이드 미러도 흠집 따로 많이 없고요. 앞좌석 문 그리고 뒷좌석 문 보시면 전체적으로 반짝반짝 윤나는 거 확인하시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또 살짝 보면 이 부분에 살짝 정말 티 안 나는 티끌 같은 문콕 하나 이외에는 생활 흠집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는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무 부분은 살짝 사용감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뭐 이 정도는 깨끗하게 관리하신다면 운행하시는데 전혀 미관상의 지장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 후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면부 보시면요, 해치백 디자인이라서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몸집이 약간 통통해 보이죠? 그래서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후방 센서가 또 이 밑부분에 자리를 잘 잡고 있고요. 또 아무래도 연식이 오래되다 보면 이 사이드 쪽에 기스가 있거나 흠집이 있을 수 있는데 뭐 그런 흠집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한번 열어봅니다. 트렁크 보시면 아무래도 해치백이라서 층고라고 해야 될까요? 이 높이가 조금 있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또 안쪽으로도 또 깊게 잘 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물건들을 적재하시는데 큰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이 뒷좌석을 이렇게 앞쪽으로 폴딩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 뒷좌석을 이렇게 폴딩해서 사용하신다면 더 넓게 적재 공간 사용하실 수 있는 점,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연식이 조금 있는 차량이라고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후미 등도 보시면 백화 현상이나 다른 문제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반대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휠과 타이어, 생활 흠집이나 스크래치 약간 있는 거 말고는 전혀 문제 없고요. 그리고 이쪽은 어, 반대쪽에서 살짝 언급드렸던 미세한 문콕조차도 없이 아주 깔끔한 외관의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봐도 아, 이거 겉으로만 봤을 때는 이 정도 연식인가요? 혹은 이 정도 거리를 주행했나요? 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깨끗한 A급의 차량이었습니다. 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보시면 위쪽에 씨디 플레이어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전체적으로 센터 fascia 아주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동작 상태도요. 어, 제가 한번 세게 해볼게요. 어, 핀마이크에 소리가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정말 시원하고 아주 강력한 차가운 바람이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어, 이 차량 이 위에 비밀의 공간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엽고 <laughs> 깜찍하지 않나요? 요즘 이런 옵션 있는 거 좀 오랜만에 보는데, 여기 안에 뭐 선글라스라든지 카드, 그리고 키 같은 부분을 적재하실 수 있게 또 이런 수납 공간도 아주 앙증맞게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블랙박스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 하반부에 앞좌석, 조수석 모두 이렇게 온열 시트 사용해 보실 수 있고, 전체적으로 뭐 깔끔하고 군더더기가 없죠. 아무래도 좀 연식이 있기 때문에 핸들 부분에 요, 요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조금 감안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용감이 없을 수는 또 없겠죠. 손이 닿는 부분이라서요. 가죽 상태도 보시면 사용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쿠션감도 이 정도면은 빵빵하게 살아있는 편이고요. 가죽 시트 전체도 깔끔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뒷좌석 보시면 가죽 상태가 살짝 사용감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딱딱하거나 뭐 그렇게 불편할 정도가 아니라서 운행하시거나 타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 여기 중간에 또 이렇게 편리하게 armrest가 있어서 음료도 또 꽂아 보실 수 있겠고, 뻑뻑함 없이 잘 움직입니다. 그리고 또 자리 자체가 해치백이라서 그런가요? 전체적으로 너무 넓은 느낌을 주고 있고 또 이렇게 제가 앉았을 때 불편한 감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뒤에 이렇게 그물망으로 또 적재하실 수 있는 이런 편리한 공간도 확인이 되고요. 전체적으로 또 아주 깔끔한 뒷좌석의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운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행하는 모습인데요. 오, 제가 지금 사실 급발진을 <laughs> 밟아버려가지고 했는데 오, 아주 잘 나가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 저는 잘 안 들립니다. 뭐 연식 대비해서 이 정도면 엔진 소리 아주 양호하고, 그리고 주행을 했으니까 브레이크도 한번 밟아볼게요. 네, 브레이크도 어, 아주 안정적으로 잘 밟히고요. 좀 밀리는 그런 현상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브레이크 잘 잡힙니다. 그러면 코너링도 한번 또 빠져볼 수 없겠죠? 코너링. 어, 사실 좀 걱정인 게 연식 대비해서 어, 코너링 갈 수 있을까 하는데 오, 연식이고 뭐고 없이 아주 아, 노예짱은 살아있다 이런 모습 코너링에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핸들도 무겁지 않고요. 아주 부드럽게 코너링 잘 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현대의 아이서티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연식도 좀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당연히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차량 워낙에 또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서요. 운전면허를 갓 따신 분이나 혹은 어, 운전 연습용을 사용하신다면 훨씬 더 가성비 좋고 좋은 차량이겠죠. 이 차량 워낙에 또 관리 잘 돼서 주행 연습하시는데 전혀 무리 없습니다. 자, 무리 없는 이 차량의 가격은요? 가성비 좋은 삼백팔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요, 저희 굿모닝 총각들로 연락 주시면 저희 친절한 팀장님들께서 보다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 차량 리뷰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